우리나라 이천이백만 가구 정도 되거든요. 가구 소득이 육천만 원이에요. 평균 연간. 지금 국민은행에 발표해 보면은 서울 시내 평균 아파트 값이 금년 시월 기준으로 해서 십사억이에요. 그러면 십사억을 육천만 원으로 나누면 이십삼 정도 돼요. 그러면 한 푼도 안 쓰고 이십삼 년 모아야 서울의 평균 집을 살 수 있다.
강남은 아니고.
강남은 아니고.
네.
강남은 한 사십, 오십 대요. 근데 아파트 말고 이제 일반 주택을 비교해 보면은 서울 시내 전체가 십억이에요, 평균. 그러면 그건 한 십칠 정도 되거든요. 피아이알이 십칠 년 모아야 된다는 거죠. 주택, 빌라까지 다 포함해서 하면은. 그럼 뉴욕이 피아이알이 얼마냐? 십일이에요. 열하나. 그다음에 엘에이 같은 데는 피아이알이 팔이에요. 팔 년 되면 사는 거예요, 소득 가지고. 그다음에 일본은 십이에요. 피아이알이 십이.
다 우리나라보다 낫네요.
우리나라보다 낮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집값은 정상적인 가치보다 두 배 이상 부풀려져 있다. 서울 시내만 놓고 볼 때. 평균 집값이 지금 십사억, 또 빌라까지 포함하면 십억 있는데 뉴욕이 십일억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엘에이 같은 데는 구억 정도 된단 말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했을 때. 이런 걸 비교해 보면은 지금 서울 집값은 지디피나 이런 모든 걸 했을 때 오억 정도 평균 되는 게 맞다.